인사는 서비스 기술 중에서 가장 첫 번째 기술이고요. 마음가짐의 표현이에요. 인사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고객들이 인사 하나로 서비스에 감동을 받고 아니면 서비스에 있어서 불평불만을 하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인사 서비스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사는 어떤 인사가 있냐면 감사의 인사, 반가움의 인사, 그리고 죄송함의 인사, 여러 가지 인사가 마음을 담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인사는 그냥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담아서 하는 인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십니까, 한호전입니다.
잘했어요. 어떻게 한 번에 잘해? 어제 연습했나봐요, 밤에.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한호전입니다. 이렇게 끝에를 살짝 올려줘야지 어떤 느낌이 들까요? 밝고 경쾌한 느낌이 들겠지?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한호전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무엇을 같이 해야 돼? 우리는 고객들한테 인사를 해야 되잖아요. 사십오 도를 구부려 주는 거예요. 눈은 바닥을 쳐다보지 않고 계속 그대로 내려가고 나의 몸은 사십오 도. 예.
안녕하십니까, 한호전입니다.
둘, 셋, 넷. 예. 태원이 조금 고개 내려갔죠?
네.
어. <laughs> 네, 본인이 인정하시는데 괜찮, 아, 괜찮은데 고개를 조금만 더 반듯하게 하면 되게 멋있는 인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한호전입니다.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볼까요? 재밌지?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미소를 짓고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미소를 짓고 인사를 하면 어때? 훨씬 더 따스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함박 웃음은 아니야. 네, 하지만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